Moonlight.
아, 좀 빠르게. 빨리 먹어. 저희가 뭐 뭐지 히어로 양가 아 뭐지 마블 박물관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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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물관 맞나?
맞나? 어. 피규어 박물관.
아 피규어 피규어 박물관 가서 뭐 할 거죠? 어떤 게 제일 기대되죠 오늘? 마블?
제가 마블 광이기 때문에 마블이 정말 기대됩니다.
네. 어떤 캐릭터가 제일 좋아하나요?
저요?
네. 아, 그 자식.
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피규어 박물관까지 왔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마블을 좋아했기 때문에 너무 기대가 됩니다. 나중에 소원이 약간 저희 집 나중에 지하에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. 말리부 하우스처럼. 홀리 쉣! 여기 벽에는 애새끼맨이랑 아이언맨이 붙어있습니다. 아, 도라르만 코를 만져야 됩니다, 주현씨. 아들 낳는데 나중에.
청소년 가서
저기 짐 보관 가능한가요?
왜, 왜 이렇게 크냐?
응. 이 베인 있지? 이거 누가 연기한 줄 알아?
몰라.
톰 하디가 연기를 했어.
통화지 누구야?
진짜 다크나이트 명작이지. 어, 음바페 뭐야? 개씨 음바페인데? 어, 그린랜턴 이거 개 망한 영화 이거. 원더우먼, 아쿠아맨. 어우, 날 조련해주세요. 어, 엠지 뭐야? 일렉트로. 주연이?
그건 무서워 좀.
주연? 저 얘 알아 얘? 얘 도비 아니잖아. 반지장 나온 애잖아 얘는. 얘 이름 있었는데 뭐 기억이 안 난다. 와, 아놀드 슈왈츠제네거. 어, 가오갤. 이건 원작 호크아이. 와, 크레이븐 이제 곧 있으면 나오죠 영화.
아, 이거부터.
어, 여기 있다. 아니, 왜 엑스맨 다 있으면서 왜 메가보 형님이 없냐? 와, 씨, 미쳤다. 와, 진짜. 오, 어, 쉬헐크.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납시다. <gasps> 이거 개커. 아니, 아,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. 여기서. 와, 마크원. 어, 납치될 때 그걸로 만든 거잖아.
시했잖아.
눈물 날 것 같아요 진짜. 너무 감동적이야. 갑자기 마블뽕이 더 차는 것 같아. 무조건 나중에 꼭 할리우드를 간다는 심정으로 계속. 우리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. 사진 한번 찍자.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야지 여기서. 와, 진짜 감성 지릿댄다.
저스티스 리그. 이 슈퍼맨. 아, 마, 마블 끝이야? 아, 난 이제 끝이야. 난 트랜스포머를 안 봤어. 이거 이거 아니야? I'm your father.
그러니까.
이게 롤 피규어도 있대, 지현아. 진짜? 어. 정신. 어. 야, 저 이름 개 큰데? 불멸의 영웅 릴리 아니냐?
맞아. 오. 그러니까 이거는.
전화 왜 이렇게. 에? 이게 뭐야? 아, 모유수유시구나. 귀칼.
이건 인정이죠.
아, 열 존나 많네.
카노가 마지막에 제니창 만났나?
아니 아니 아니지. 걔랑 탄지로 탄지로.
아, 아니. 탄지로, 탄지로. 아, 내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. 오랜만에 봐서. 이게 베어브릭스거든?
오, 현상금.
뭐야, 여기 있네, 원피스가. 이 장면 레전드지.
아, 맞네.
젊었을 때 젊었을 때. 마르크 에이스.
야, 마, 지옥의 마젤란이냐? 와.
깜짝이야 나 개비쌀 것 같은데?
여기 도플라밍고 이거 기어 포스 개방할 때. 아, 야, 근데 야, 후지토라 와크 문제 있는데?
와 근데 아 진짜.
행콕이랑 그 사보랑 그리고 보, 어 뭐였지?
야, 행복이 진짜. 어.
비비, 비비.
아니 아까 비비.
어, 셋이 만나갖고 지금 어인섬으로 갔을 것 같긴 해.
누구 사보?
어, 셋이.
그래? 사보 죽었다는 소리 있지 않냐?
아니 아 근데 그거 아니.
아, 그 피카였나?
어, 어 근데 나 이 삼천세기 이거 보고 쌌는데.
이거 진짜 멋있었지.
아씨. 내 스타일인데.
응?
예. 야마토.
야마토.
아 웨일리?
야마토. 어, 대통령이. 전 대통령.
어 어.
아, 고대병기 뭐야? 시라호시.
아 지리긴 한다.
와, 진짜 환상급.
대장 세 명이 한 번에.
아, 뭐야, 원피스가 하나 더 있었어? 와, 이 장면. 오!
내 스타일이다 이거.
또 뭐가 네 스타일이야?
어?
야, 보로브레스.
옹자.
보로브레스. 근데 난 원래 피규어 하나 사줘야 돼, 난. 아, 뭘 살지? 퍼즐은 내가 맞추기가 귀찮아서. 근데 피규어는 있어봤자 쓸모가 없더라. 내가 사와서 아는데.
동보이 가자 이제.
어, 가자.
가자.
아닌 것 같아, 이거는. 뭐야, 비 안 오네, 이제? 역시 날씨야 이동혁. 해리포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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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스펙토 패트롤럼!
지현아, 니 옆에서 찍어라 이거.
아, 이제 도비 진짜 타났네. 주원이, 니 이런 거 좋아했구나.
재밌잖아 톰과 제리.
I hate 지브리. 잘 있어. 나중에 또 올게. 귤을 샀습니다, 여기서. 만원 주고 샀습니다. 엄마.
역시 동보이 이하까지 하는 남자. 지금 지금 어디 온 거죠?
지금 보이시나요? 잘 붙여주세요. 네, 자매국수 오시기 전에 하나 알아하셔야 될 게 예썰이라는 어플이 있거든요. 어플로 들어가서 먼저 예약을 하셔서 와야 돼요. 큰 봉변 당합니다. 저희도 예약하는데 한 1시간 넘었거든요. 한 칠십 분, 팔십 분? 가서 먹어보겠습니다.
주변 배경은 어떤가요?
뭐 에메랄드빛 바다를 기대했지만 그런 거 없고 그냥 녹조입니다.
예?
예! 왜 이기적이에요? 이제 안 먹고냥. 어, 이제 곧 자매국수인데 심정이.
항상 먹던 건데 뭐.
아, 자매국수 들어가기 삼 초자.
만 견뎌내야 돼. 눈물 흘리며 사는 새끼고.
왜 이리 흥분했죠 지금 동보이?
이제 자매국수 먹는 거지. 카사메.
가자매. 들어갑니다.
여기 앉아.
하는 녀석들 이거 먹으려고 운동했잖아.
저희 각각 다른 먼저 먹은 사람
뭐지?
음. 그냥 보쌈 아니야? 기억이 안 나. 아, 먹어봐. 얘 안 먹어.
야, 사이다.
그, 나, 나 사이다.
아니, 음료수, 아, 미안하다. 두 개만 시켰다. 어?
아, 그래, 이제 사이다 먹을래.
또
너 사이다 먹을까?
먹어.
사장님! 사장님! 사이다 하나만 더 주세요.
진짜 니 하지 마. 진짜 쪽팔린다니까. 옆에 사람 쳐다보면 너무 싫어. 우리한테도 준다는 소리 하시는데.
아, 우리한테 준다는 거 아니야?
아, 주라래?
퀄리티 뭐야?
이렇게 하면 리필이 됩니다.
와, 맛있게 비웠네. 잘생겼다.
지금은 이제 밥 다 먹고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.
어, 동현아, 진동면 니 걸렸네.
아, 제주도에 왔으면 한라봉을 먹어야 됩니다.
어휴. 뭐, 만 칠천 원.
어, 막.
마이크가 그냥 존나 역겨워. 나도 안 떴잖아.
자, 이제 모든 일정이 끝났고요. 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. 내년에 이제 렌트카 제대로 빌려서 한번 제대로 또 와야겠어요. 오늘 못 갔던 뭐 함덕, 뭐 협재, 애월 그런 데 다 갈 거니까 내년 제주도 영상 기대해주세요.
너 지금 이거 큐알 나왔냐?
이제 진짜 다시 돌아가는군요. 물가랑 봐야겠다.
그래서 아, 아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라고 할 뻔. 두 시간 남았고요.
차 상태 안 좋아. 어, 동보이.
어, 가자. 타코야키 김모지 됐네.